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주를 또 시작합니다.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마음이 하나님에게 집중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2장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욥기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사탄에게 두 번의 시험을 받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그의 전 재산이 다 사라지고 그리고 그의 자녀들도 모두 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그의 육체에 악성 종기가 생겨서 정말로 자기 몸을 질그릇 조각으로 긁고 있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만큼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악성 종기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그런 두 가지 시험을 사탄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엄청난 시험이죠. 우리는 이 중에 한 가지만, 그 중에 가장 아마 약한 게 아마 재물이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우리가 재물이 없어도 하나님에게 우리가 얼마나 원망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에게 우리가 얼마나 실망하고 또 힘들어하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기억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그는 재물만 잃은 것이 아니라 자녀를 잃고 그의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가 하나님에게 입술로 원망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1장의 21절에 보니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하나님이 걷어가시니 그래도 난 하나님께 찬송할지어다. 재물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나에게 잠깐 맡겨주신 것, 그것만으로 나는 감사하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정말 상상이 안 갈 정도로 놀랍습니다. 그래서 욥이 동방의 의인으로 하나님이 그보다 더 신앙이 좋은 사람이 없었다고 말하는 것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의 질병 때문에 온몸에 종기가 나서 이제는 가진 것도 없고 몸도 망가져 있는 상태에서 그의 아내마저 그를 조롱하고 저주합니다. 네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냥 죽어버려라 라고 아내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욥이 아내에게 하는 말이 10절, 2장 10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에게 복도 받았는데 화도 안 받겠느냐. 어떻게 좋은 것만 받고 살려고 하느냐. 하나님이 주신 거면 복을 받았으면 화도 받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도저히 상상이 안 갑니다. 이런 일 어떤 것 하나도 정말 겪고 싶지 않을 정도로 두려운 일인데 이런 일이 한꺼번에 겹쳤는데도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신앙을 지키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사실 뒷부분에 가면 욥의 친구들이 그의 집에 방문해서 같이 기거하죠. 그때 욥은 자기의 속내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원망하고 자기를 저주하죠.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는 아마 그 말씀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서 보는 것은 욥의 침묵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싶은 겁니다. 욥은 입술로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원망할 수 있을 때 누가 보더라도 원망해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그리고 옆에서 우리가 말하더라도 차라리 원망해, 괜찮아. 너무 감당할 수도 없는 것 가지고서 담아두지 말고 속 시원하게 그렇게 우리 그런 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어떤 힘든 가운데 있는 분들 이렇게 상담하거나 그분들 대화하다 보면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너무 힘들면 차라리 기도하면서 하나님에게 원망하세요. 이런 얘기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솔직한 것 아닌가? 그러면 마음이 풀어지는 것 아닌가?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어느 때에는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옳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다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늘 욥의 두 번의 침묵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입술을 주장해서 하나님 앞에 입술로 죄를 짓지 않는 모습에 대해서 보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은 얼마나 가벼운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겁니다. 욥은 이해할 수 없는 자기의 삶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친구와 대화하는 가운데 전혀 아직까지 납득이 안 갑니다. 하나님이 나중에 보여주시니까 아는 거죠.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욥이 취했던 건 정확하게 자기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욥이 했던 가장 지혜로운 선택은 자기의 입술을 주장하면서 침묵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버티는 거죠. 그런데 침묵함으로 자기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최소한 입술을 절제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에 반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침묵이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잠시도 참지를 못합니다. 조금이라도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나에게 누명 또는 오해가 생기면 그걸 풀고자 모든 일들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싶어 합니다. 맞는 얘기죠. 이것저것 따져야 되는데 어느 때에는 이것저것 따지다 다른 사람도 마음 아플 수 있고 또 다른 것도 들춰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기 위한 거라면 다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는 것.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다 금방 실망했다, 원망스럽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욥을 통해서는 우리의 가벼운 우리의 입술과 가벼운 우리들의 마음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만한 일을 견디는 건 정말 쉽지 않지만 터무니없이 작은 것에 우리는 침묵할 줄 모르고, 우리는 절제할 줄 모르고, 우리는 잠시 우리를 제한해 둘 줄 모르는 것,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쭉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침묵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 꼭 시시비비를 다 가려야 되는 것인가? 꼭 한마디도 지지 않고 내가 어디서든지 다 나를 드러내야만 하는 것일까? 때로는 조용하면서 이유를 알 수 없을 때는 오히려 기다려보는 것은 어떨까? 오히려 어떤 일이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그때까지 우리의 입술을 지켜보는 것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혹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침묵을 요구하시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받으시고 그 가운데 욥의 침묵처럼 최소한 우리의 절제된 침묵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욥은 감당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침묵했습니다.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침묵에 대해서 너무 익숙지 않습니다. 싫으면 금방 싫다고 말해야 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침해하면 금방 싸움을 걸듯이 나도 언성을 높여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손해보는 것이라면 견디지 못해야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도 때로는 침묵을 배우면서 하나님 앞에 지혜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내의 모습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내 입술 때문에, 원망 때문에, 내가 소리내는 것 때문에 죄가 된다면 차라리 그때는 침묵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